독보세리는 강수가 장미애의 친아들이고 버리고 왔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에 빠집니다. 범수를 만나러 온 세리였고 범수는 강수가 술도가 막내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다고 전합니다. 광숙은 동석의 장모님을 만나고 집으로 돌아오고 동석은 광숙에게 전화를 걸어 위로의 말을 전해주는데요. 광숙은 눈물을 글썽이며 다 그만두고 함께 있고 싶다고 동석에게 얘기하고 그 말을 듣고 술도가를 찾아옵니다. 동석은 광숙에게 장모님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다는 말을 하네요. 독보세리는 장미애에게 보미를 버린 범수의 전처가 이해가 안 되었는데 장미애에게 엄마는 더한 짓을 했다고 분노하는 세리입니다. 독보탁은 미애에게 세리가 알게 되어 오히려 잘 됐다며 세리가 범수와 헤어져야 한다고 하며 미애에게 자신은 자식 버린 적 없다 말하는 독보탁입니다. 공주실은 마사지 샵에서 동석의 장모님과 마주치게 되고 장모님의 팔짱을 끼고 차 한잔 마시러 가자고 나오다가 한동석은 장모님이라고 부릅니다. 동석의 장모님이란 사실을 이제서야 알게 된 공주실. 공주실은 동석의 장모가 장모란 사실을 숨기고 캐물었다 말하는데요. 동석의 장모는 공주실이 자랑한 거라고 전합니다. 광숙은 술도가에서 약통을 발견하게 되고 병원으로 간 김에 무슨 약인지 물어보지만 치매 치료제라는 걸 알게 됩니다. 광숙은 동석의 장모를 찾아가 약통을 갖다주고 치매 치료제인 걸 알았다고 하는데요. 동석의 장모는 광숙에게 비밀로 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천수와 미순이 신혼여행에서 돌아오는 잔치 음식을 광숙은 동석의 장모님에게 드리기 위해 음식을 싸서 향합니다. 음식을 전달해주는 광숙은 장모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동석에게 사실 얘기를 알리라고 하지만 장모는 멀쩡하다며 거절을 합니다. 광숙은 장모에게 자신이 딸이 되어주겠다 말합니다. 동석의 장모는 광숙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아니면 까칠한 모습으로 광숙을 대할지가 궁금한 상황인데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